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크레아티닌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당뇨병이 있거나 고혈압이 있거나 그리고 콩팥병이 있거나 신장, 그러니까 콩팥이나 신장이나 같은 얘기인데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얼마만큼의 문제가 있는지를 알아내기 위한 방법이 혈액검사에서 크레아티닌 수치를 갖다가 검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되는 수치가 크레아틴인데 이 크레아틴이 정상 수치가 있고 그 정상 수치보다 낮았을 때 그리고 정상 수치보다도 높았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 각각 국가유공자 신체검사별 상위 등급 결정표에는 또 급수가 나누어집니다. 그 수치에 따라서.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크레아틴이 어떤 것이고 어떻게 검사를 하고 또 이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았을 때는 어떤 증상이 생기는지 이런 내용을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이 영상은 제 스스로 이걸 기록하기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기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저는 당뇨도 없고 다른 콩팥병의 질환이 있는 것도 아닌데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검사를 할 때마다 보면 콩팥에 혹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단순 낭종, 물혹이죠. 물혹이 하나 생겨 있었는데 매년 초음파를 찍을 때마다 이 수치가 조금씩 커졌습니다. 그러다가 2022년도에 검사를 했을 때는 사이즈가 일반 정상적인 콩팥 크기하고 같은 크기로 많이 커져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 또 빠른 시간 내에 물혹을 제거를 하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데, 담당 의사는 이 물혹이 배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저 내장 안쪽으로 있어가지고 또 위험하다. 차라리 괜히 수술 잘못해가지고 합병증이 있을 수도 있으니 자연적으로 터질 때까지 기다리라는 식으로 얘기도 하고, 그래서 올해는 몇 군데 병원을 더 다니면서 어떤 게 나은지 그 내용을 정확하게 한번 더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크레아티닌 수치도 이번에는 별도로 검사를 해서 과연 콩팥에 이렇게 큰 물혹이 있는데 콩팥의 기능에는 문제가 없는지 그 내용도 한번 알아볼 겸 해서 기록용으로 만드는 영상이기도 합니다. 크레아틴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면 정의는 이렇게 나옵니다.
크레아틴은 근육에서 생성되는 노폐물로 대부분 신장을 통해 배출되기 때문에 신장 기능의 좋은 지표가 됩니다. 보통 신장 기능 평가를 위해 크레아티닌 검사와 혈액 요소 질소 검사를 함께 수행합니다. 크레아티닌 농도는 신장의 세균 감염, 약제나 독소에 의한 세뇨관 괴사, 전립선 질환, 신장결석, 요관 폐색, 쇼크, 심부전, 당뇨병 등으로 인해 증가될 수 있습니다. 혈액 내 크레아티닌 검사와 24시간 소변 내 크레아티닌 검사의 결과로 신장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걸러내는지 측정할 수 있는 크레아티닌 청소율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레아틴의 정의는 이런 식으로 나왔고, 검사나 수술 방법, 여기에서 검사 전 준비사항은 없으며 팔의 정맥에서 혈액을 채취하여 혈청 크레아티닌 수치를 측정합니다. 검사 결과 혈중 크레아틴 농도 정상 범위는 0.5에서 1.4입니다. 자, 여기서 정상 범위가 나오죠. 0.5에서 1.4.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먼저 확인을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1.4까지가 정상인데 국가유공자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를 보게 되면 7급은 1.5에서 1.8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정상 수치를 조금 벗어나면 신체 검사에서 7급을 받을 수가 있고 1.8을 넘어서 2.9까지 수치가 나온다 그러면 6급 이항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3.0을 넘어가게 되면 5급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반인의 정상 범위는 0.5에서 1.4, 그리고 또 뭐 여자들은 조금 더 수치가 낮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은 조금 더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혈액검사의 정상 범위는 성별, 나이, 임신 여부, 검사를 시행하는 기관, 검사 방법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검사를 시행하는 병원이나 검사실에서 제시하는 참고치를 사용하여 의료진과 결과를 상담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크레아티닌 농도는 근육 손상의 결과 일시적으로 증가할 수 있고 임신 동안에는 낮게 유지됩니다. 혈청 크레아틴은 검사 시간에 영향을 받는데 오후 3시부터 7시 사이가 최고 농도로 유지됩니다. 근육량에 비례하는 검사 결과이므로 여성보다는 남성에게 약간 높은 수치가 나타나고 식사나 운동이 결과에 영향이 거의 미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많은 양의 육식을 섭취한 경우에는 크레아티닌 농도가 높게 측정됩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반코마이신과 젠타마이신 같은 아미노글라이코사이드 계열의 약제는 신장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혈중 크레아티닌 검사를 주기적으로 시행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항생제입니다. 항생제. 항생제와 관련된 약제는 신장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혈중 크레아티닌 검사를 주기적으로 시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크레아티닌 농도가 감소치를 보이는 경우는 요붕증, 근위축, 임신으로 인해 사구체 여과율이 증가되었을 경우 등이 있습니다. 혈중 크레아티닌 농도가 높은 경우 원인 질환을 확인하고 신속하게 치료해야 합니다. 만약 크레아티닌 농도가 높을 경우 투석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다른 병원에 나와 있는 이 자료를 보게 되면 크레아티닌 검사는 정상 범위는 측정 기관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으나 약 0.5에서 1.2를 정상 수치라고 보고는 데도 있습니다. 체격이 작은 사람들은 수치가 낮고 체격이 크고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높은 편입니다. 크레아틴은 근육 속에 크레아틴이라는 물질이 분해되어 생기는 대사 산물로 혈액 속으로 들어갔다가 콩팥에서 배설되는 물질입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혈청 크레아티닌 농도가 올라갑니다. 만약 혈중 크레아틴이 1에서 3으로 높아졌다면 콩팥 기능이 30%, 4 이상은 25%, 5 이상이면 20%까지 떨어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옵니다. 1에서 3으로 높아졌다 그러면 콩팥 기능이 30% 떨어진 것이라고 그러는데 이 3.0은 국가유공자 신체검사 상위 등급 결정표에서 5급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당뇨병으로 인해서 3.0 이상을 측정한 후 신체검사에서 5급을 받게 되면 그분들은 콩팥의 기능이 약 30%까지 떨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검색한 기록에서 보면 혈중 크레아티닌 농도 정상 범위는 0.5에서 1.4 정도라고 알려져 있고 만약 검사 결과 혈액 내 농도 증가가 관찰됐다면 신장 기능에 영향을 주는 질환 또는 이상 증세를 시사한다고 볼 수 있다. 감염 또는 자가면역 질환에 의해 유발된 신장 내 혈관 손상, 사구체 신염, 신우신장염, 급성 요세관 괴사, 전립선 질환, 신장결석, 요관 폐색의 기타 원인, 죽상경화증 등이 대표적이다. 따라서 이상 증상을 호소하거나 급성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 신장 기능의 평가를 위해 크레아티닌 검사를 선별 검사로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이 혈액 크레아티닌 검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신장 기능 장애 증상에는 피로, 집중력 부족, 식욕 부진, 수면 장애, 부종, 지나치게 거품이 발생하는 소변, 갈색의 소변, 비정상적인 배뇨, 늑골 아래 신장이 위치한 부위의 통증, 그리고 높은 혈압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증상들이 있을 때 혈액 크레아티닌 검사를 한번 해보라는 내용입니다. 또한 반코마이신, 젠타마이신 등 일부 항생제를 복용하고 있는 환자라면 신장 손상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혈중 크레아티닌 검사를 주기적으로 시행해야 한다. 신장 질환에 대한 치료나 투약 중 신장 기능을 감시하기 위해 일정 간격으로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다. 주의할 점은 해당 검사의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다. 검사 결과의 정상 범위는 성별, 나이, 임신 여부, 검사기관 시스템, 검사 방법 등에 따라 차이가 나타날 수 있다. 자, 이렇다 보니까 국가유공자 신체검사 할 때 조건이 하나 붙어 있죠. 2주 간격으로 혈액 검사를 해서 크레아티닌 농도 수치를 측정하는 걸로. 그러니까 한 번 해가지고는 되질 않고 연속 2회에 걸쳐서 측정을 해서 그 수치를 가지고 판정한다는 내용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여러 내용들에서도 나왔지만 나이에 따라 다르고 남자냐 여자에 따라서 또 수치가 달라질 수 있고 아침이냐 저녁이냐 따라서 또 수치가 달라질 수 있고 등치가 크냐 등치가 적으냐 거기에 따라서 이 수치가 각각 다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또 육식을 좋아하는 사람이냐 육식을 또 안 좋아하는 사람이냐 따라서 또 어느 정도 수치가 차이가 나고, 그래서 국가유공자 신체검사에서는 2주 간격으로 측정을 해서 그 2주치를 가지고 신체검사할 때 판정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크레아티닌 검사 한 줄 요약을 한다. 그러면 크레아틴을 왜 검사하냐?
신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는지 판단하고 신장 질환에 대한 치료를 감시하기 위한 검사다. 그렇죠. 당뇨병으로 인해서 내 신장, 콩팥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혈액 검사에서 크레아티닌 검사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어떤 검사인가요? 팔의 정맥에서 혈액을 채취해 혈청 크레아티닌 수치를 측정하는 검사다. 검사 전 금식 등의 준비사항은 필요하지 않다. 다만 과도한 육류 섭취나 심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다. 크레아티닌 검사에 대해 혈액 요소 질소 검사까지 수행하면 신장 기능을 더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다. 누가 언제 받아야 하나요? 혈청 크레아티닌 검사는 국가가 제공하는 일반 건강검진 항목에 포함된 기본적인 검사다. 신장 기능 장애 증상인 피로, 집중력 부족, 식욕 부진, 부종, 배뇨 문제, 옆구리 통증 등을 겪는다면 크레아티닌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다. 그리고 크레아티닌 검사 결과 해석, 정상 소견은 0.5에서 1.4. 크레아티닌 검사가 정상이에요 했을 때는 신장이 제 기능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상소견으로서 0.3 이하일 때는 크레아티닌 농도가 낮아요. 많은 경우 근육량이 감소할 때 혈중 크레아티닌 농도가 낮아진다. 아울러 임신한 기간에도 수치가 낮게 유지된다. 이상소견으로서 1.4 이상일 때 크레아티닌 농도가 높아요. 혈중 크레아티닌 수치가 상승했다는 것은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졌다는 것을 의미한다. 단 가벼운 신장 손상에서는 크레아티닌 수치 변화가 없을 수 있다. 신장결석, 신장염증, 신부전, 약물에 의한 세뇨관 괴사 등 신장에 문제가 있으면 크레아티닌 수치가 올라간다. 일반적으로 크레아티닌 농도가 2.0에서 3.0 이상일 때 넓은 의미의 신부전이라고 진단한다. 자, 여기서 일반적으로 크레아틴 농도가 2.0, 3.0 이상일 때는 넓은 의미의 신부전이라고 진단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했었을 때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드렸던 당뇨병과 말초신경병 그 질문 주신 분 지금 6급 2항입니다. 6급 2항으로 했었을 때 크레아틴 농도가 얼마인가 하면 7급은 1.5에서 1.8이었고 6급 2항에 적용되려 그러면 1.8 이상 2.9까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분은 이 수치 안에 들어와서 이 심부전 4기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크레아틴 수치에 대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 또한 이 크레아티닌 검사를 다음번 병원에 갔을 때는 꼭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물론 기존에는 그냥 단순하게 초음파 검사만 해서 그 물혹이 얼마만큼 커졌는지 그 내용만 확인을 하고 계속 지켜보면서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너무 크기가 급작스럽게 커졌는데 그 이유를 가만 생각해 봤더니만 제가 이 소염제, 그러니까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소염제와 진통제 같은 거를 조금 많이 먹었는데 그런 내용도 있고, 또 대상포진과 관련된 약을 조금 많이 먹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 신장에 혹이 갑자기 클 수 있는 그런 영향을 미쳤다는 내용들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검사에서는 단순하게 초음파 검사만 할 게 아니라 이 혈액 검사도 같이 한번 해서 제 신장 상태가 어떤지 그 내용도 한번 평가해 보려고 지금 이 영상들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저도 또 잊어버리거든요. 그러면 다시 새롭게 검색을 해서 찾아보느니 제가 만든 이 영상을 보고 빨리 판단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번 영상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 등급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혈중 크레아틴 농도가 수치가 얼마냐에 따라서 이 7급, 6급, 5급을 받습니다. 그런데 혈중 크레아틴은 또 어떻게 검사하는지 그 내용도 궁금해 하신 분들도 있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병원 가서 당뇨라 그러면 그냥 손가락 끝에 피 빼가지고 수치만 검사하는데 그걸로 하는 게 아니라 이 팔뚝 정맥에서 정상적으로 혈액 피를 빼서 체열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별도의 크레아티닌 검사를 의뢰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내용 잘 참고하시고, 만약에 당뇨가 있다, 그런데 지금 크레아틴 수치를 모른다 그러면 혈액 검사는 용지를 보고 간호사들이나 그 접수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든지, 아니면 그 피 검사할 때 채혈실에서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채혈실에 가서 물어봐도 되고, 나중에 혈액 검사지를 가지고 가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어떤 거냐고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그게 아마 한글로 안 나오고 영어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느 게 내 몸 혈중 크레아티닌 수치냐 하고 그거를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 수치가 등급 안에 들어오면 다시 2주 후에 한 번 더 오셔가지고 또 검사를 해서 같은 수치가 있다 그러면 그 두 개를 가지고 보훈처에 신체검사를 신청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